여러 가지 이제 키는 방법들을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 이렇게 해갖고 밀어서, 어? 이렇게 밀어서 키는 방법이 있었고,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불을 이렇게 키는, 이렇게 키기도 하고, 이게 젖었나, 겨울. 이런 식으로. 원래 이거 잘하면은 소리가 딱 소리 나거든요. 괜히 담배 입에 물고 탁, 탁 하면 불이 팍 붙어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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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하기도 하고, 여기다 놓고 꼭 라이터 켜듯이 성냥 좀 불러주세요 그러면은 담배 이제 주면서 더 꺼내갖고 주면서 잘 안되네. 손이 굽어갖고 주면서. 이거 많이 돌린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돌렸었는데 나는 이거 지금 적게 돌리는 거야. 이거 잘하는 사람들은 되게 잘했었어요. 성냥을 갖고 노는 것들이 많았었어요, 옛날에.